반갑습니다. 생콩 이야기입니다. 새벽에, 새벽에 바깥에 나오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이게 여름인지 뭐 봄, 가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 며칠 영상을, <laughs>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선거 패배로 인해서 제가 생콩이 며칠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쉬면은 이 입이 굳어가지고 말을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하나 찍자 싶어서 나왔습니다. 오늘 형님 누나들한테 선거 후유증으로 전부 다 힘들 수 있다 싶어서 무거운 이야기보다는 이 근데 선거 끝나고 자세한 분석이 안 나오길래 저도 분석 나올 때까지 몸도 좀 추스리고 머리도 좀 식히고 이렇게 좀 쉬고 있었는데, 와, 방송 티비에서 방송을 안 해주네요. 정확한 분석을. 근데 제 방에 댓글은 막 형님 누나들 막 화가 나가지고 지금 <laughs> 난리입니다. 욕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다고 바뀌는 거 없습니다. 괜히 보는 사람 힘만 들고 욕도 하더라도 적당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이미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한번 겪었죠. 또 윤석열 대통령 한번 겪었죠. 이번에 대선 또 졌죠. 졌으면은 마음을 좀 단단하게 먹고 그렇게 대처를 해야 되지. 뭐 졌는 게 그렇게 화가 난다고 해가지고 그게 뭔 자랑이라고 누가 누구한테 그렇게 화, 화를 풀어가지고 저한테 하소연하는 거는 아이고 힘들어하는 분한테는 제가 댓글도 한 번씩 달아드립니다. 달아드리는데 너무 심하게 답도 없는 화풀이를 지금 우파끼리, 자유우파 보수 우파끼리 그렇게 하는 거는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좀 참을 때는 참고, 이제는 지금, 지금 나라가 지금 난리 구통 날판인데 차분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안을 제시를 못합니다. 형님 누나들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대통령도 지금 저렇게 된 판인데 우리가 이렇게 사사로운 화풀이 하듯이 이렇게 막 해가지고 덕될 게 없습니다. 제가 투표를 어떤 박사님이 분석을 했는 걸 제가 형님 누나들한테 한번 말씀드리려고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 나왔습니다. 이분이 부산분이지 싶은데 장재현 박사라고 하는 분인데 요번에 최종 투표율이 칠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이분이 말씀하기를 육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왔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연구하고 분석하는 분이라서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지만 일단 한번 들어보십시오. 칠십구 퍼센트 나, 나왔다고 발표가 나왔지만 왜 육십칠 퍼센트냐? 이 나머지 이십 몇 프로는 뻥튀기라는 거죠. 뻥튀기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전투표 했던 사람이 총 천오백사십만 명, 그 다음 본투표, 당일 투표한 인원이 이천삼백칠십만 명, 삼천만 명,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본투표에서 만약에 이기면 사전투표에서도 보통 이긴답니다. 이기는데 당연히 이기는 게 정상이랍니다. 이런 것을 대수의 법칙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박사님이니까 뭐 우리는 그 단어를 잘 몰라도 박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물며 본투표에서 김문수 후보가 이백구십이만, 이백구십이만 표를 이겼습니다. 거의 삼백만 표를 이겨서요. 본투표에서. 우리가 계속 그랬잖아요. 사전투표하지 말고 당일 투표하자고. 이겼는데 사전투표에서 이거, 이거에 몇 배가 되는, 두 배가 되는 큰 표차로 문수형이 져붙는 거라. 그게 여기 데이터가 있는데요. 본투표에서 문수형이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본투표, 당일 투표에서 오십이 점 육 퍼센트 나오고 이재명이는 삼십팔 점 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이겼는데 이 표가 엄청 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영 점 칠 퍼센트 이겼잖아요. 토탈. 근데 사전투표에서, 당일 투표에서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이겼으면 엄청 이긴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개표 중간쯤에 가가지고 사전투표 까기 시작해가지고 총선 때도 그랬거든요. 사전투표에서 다 이기고 본투표에서 다 이기다가 막판에 사전투표에서 전부 다 파란색으로 민주당 국회의원 다 돼붙잖아. 그래가 백구십이 명이 나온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사전투표에서 이재명이 육십삼 점 구 퍼센트 이기 나오고 김문수 이십육 점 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 표차가 얼마냐 하면 오백칠십만 표가 져, 져버렸어요. 사전투표에서. 이 있을 수 없는 이야기랍니다.
이 작당을 하고 있으니, 자, 이렇게 한들 윤 대통령 나와가지고 이거 밝혀냅니까? 못 밝혀냈잖아. 국회의원들은 이걸 밝, 더 밝힐 수가 없어요. 왜냐? 대통령은 당에서 소송을 하든지 소송 비용을 대든지 해서 싸울 수가 있지만 국회의원은 지 돈 주고 지가 싸워야 됩니다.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재판을 변호사비 그 감당 어떻게 합니까? 지고 또 소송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걸 악용하는 이 적의 무리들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팩트가 없는, 증거가 없는 싸움은 함부로 걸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최대한 정보를 캐고 모아서 한 방에 터뜨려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택해야 되는데, 증거도 뚜렷한 증거도 제시하지도 못하면서 온 천지에 자유우파들 나가 부정선거, 황교안 총리 아무리 나와서 고함 지르면 뭐합니까? 그건 누가 들어주고 누가 확인해 주는데요? 팩트 체크를 못한다니까요. 우리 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우리 일반 우리 보수 우파 국민들은 그냥 우리 일개 사병이잖아. 지지하는 지지자일 뿐이고, 우리가 그래 너무 지나치게 떠벌리는 것도 적군한테 이 해로운 같으면 우리가 또 욕도 하고 뭐 팩트도 이야기하고 들은 소문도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게 오히려 불리하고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싸움은 해서는 안 됩니다. 참을 때는 참고. 그런데 이 투표 결과가 이런 걸 김문수 형님은 아실 거라고요. 분명히. 한번 지켜보시죠. 안다고 해가지고 문수 형 같이 고수는, 정치 구단은 함부로 부정투표 운운 안 할 겁니다. 아마 속으로 딱 생각하고 싸움의 결전의 날 올 때까지는 절대 해봐야 이길 성산이 없는 싸움을 걸 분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온 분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러면서 우리, 우리 우파 국민들이, 형님 누나들 특히 요번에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정말 공헌도도 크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패배를 했고 다시 이런 일을 안 생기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해, 해놓은 상태에서 싸워야 되지, 준비도 안 하고 뭐 어디 닭싸움 하듯이 뭐 우리가 당나라 군, 당나라 군대입니까? 마구잡이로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증거 수집되고 한 칼에 조질 수 있을 때까지는 참아야 됩니다. 참고 서로 위로하고 또 마음, 마음을 강하게 먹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준석이, 한동훈이, 홍준표, 하, 황교안, 윤어게인 요 간략하게 요분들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요. 오늘 오마이뉴스라고 오마이티비라고 좌파 방송이 있는데 제가 오늘 작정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쭉 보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마이뉴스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 패널들이, 이 사람들도 좌파 전문가들입니다. 정치 분석가들인데, 이준석이는 정치 생명이, 생명이 끝났다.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제 생각이 아닙니다. 좌파 방송에서 오마이티비에서 나온 패널들이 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사실은 이준석이가 이번에 지 팔 퍼센트 받아가지고 뭐, 뭐 얼마나 좋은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생각 있는 자유우파 국민들은 이준석이를 절대, 이준석이 찍었는 거는 팔 퍼센트가 그 전문가들이 일부 이야기하는 걸 저도 그냥 들은 걸 이야기하는데 팔 퍼센트가 아닐 거라고 전부 다 예상을 합니다. 팔 퍼센트를 만들어 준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그 부분은 이 사전투표의 문제점하고 같은 맥락으로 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현명한 사람들은 이준, 이준석이를 찍어야지 생각했던 사람도 투표장에 가서는 김문수 찍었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팔 퍼센트 이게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준석을 국회의원 선거랑은 다릅니다. 대선에서는 이는 젊은 정치인 아무리 똑똑하다고 한들 지가 하버드 나왔던 핫, 핫바가 나왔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간이 먼저 돼야 됩니다. 이재명이 돼가지고 보수우파 말살 정책 할 것 뻔히 알면서 단일화를 안 했다. 이거는, 이거는 우리 보수우파 국민들을 연미기는 짓이었습니다. 이거를 국민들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 한동훈이 또한 오마이티비에서 좌파들이 분석을 했는데, 한동훈이는 이십 년 동안 원망을 얻어먹을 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이거는 뭐, 이거는 말하기 싫어가지고 패스하고 가치도 없습니다, 이거. 홍준표. 홍준표가 어제 하와이에서 이재명이 되고 난 뒤에 메시지를 날렸는데, 정말 이야, 참 똑똑한 분이네. 보수 정치의 빙하기가 시작될 것이다.
빙하기 어마어마한 말 아닙니까? 다 얼어 죽는다, 빙하기 오면은. 야, 이 어려운 말을 야, 홍준표 정치인께서 하셨네요. 그걸 아는 인간이 홍준표 욕한다고 저번에 저한테 댓글 다는데, 이거 욕도 먹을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홍준표는요, 이건 어른 대접 못 받습니다. 정치 그만큼 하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경남지사하고 대구 수성구 와가지고 자기 지역구도 아닌데 나가리 됐는 거, 공천 뭐 밀양 받았는 거 수성구 와가지고 무소속을 해가 또 됐죠. 그것도 그 다음 일, 이 년도 안 하고 때려치우고 대구시장 나가지고 또 됐죠. 아니, 정치를 하는데 어, 수십 년 하면서 그게 몇 년입니까? 그게 그저 주는 겁니까? 그걸 대구 시민들한테 고맙게 생각 안 하고 뭐 배신당한 사람처럼, 아니 대선 떨어져가 자기가 떨어졌는데 남들 부정선거 이야기할 때 뭐 한마디라도 했습니까? 뭐, 뭐, 뭘, 뭘 했는데요? 그러면서 대구에서 해물 거는 다 해묻잖아. 남들 서울에서 이 국회의원 나오면 홍준표 찍어줍니까? 안 되지. 뭐 경남에 간들 어서오세요 하는데 경남에 어디 있습니까? 근데 대구 와가지고 국회의원 맨몸으로 와가지고 국회의원 해줘, 시장 해줘, 뭘 보수, 보수의 심장에 와가지고 할 거 다 해놓, 다 해놔놓고, 어? 김문수한테 떨어졌으면 그 자기가 동생이잖아. 또 형님, 다른 사람한테는 다 문재인이 뭐 어쩌고 다 막말 다 하면서 저거 김문수 후, 후보한테는 항상 형님, 형님이라고 이야기한다네요. 또 그만큼 김문수 후보의 이 정치적 가치가 높기 때문에 함부로 무시 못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런 분을 보수가 개박살나고 빙하기가 올까 알면서 안 도와주고 민주당 그 자기 참 진짜 이 사람은요, 지금부터 머릿속에서 저는 그러고 또 막말로, 막말도 아니고 사실, 사실적으로 홍준표가 역사적으로 정치는 보수 우파에서 오래 했지만은 시끄럽고 뭐 말만 많았지 영양가 있는 감동을 주는 보수 우파의 정치 선배로서 또 모범을 보이거나 뭐 있나? 나는 기억이 없어서 그래요. 아는 사람이 있으면 뭐 얼마나 잘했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뭘 잘해가지고 지금 보수 우파를 이렇게 기억에 남는 감동 스토리가 있는 정치인이 있고 감동 스토리가 없는 정치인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했고 예우를 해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번에 떨어진 이유는 결과적으로 선택을 못 받았잖아요. 부정선거 할 때 그러면은 나서가지고 했었으면은 사람들이 인식이 좀 다르지. 그 그냥 나오기만 하면 다 돼야 됩니까? 홍준표는 대구시장도 자기 마음대로 뭐 대구 시민한테 의사를 물어보고 했나? 자기, 자기 마음대로 다 했지. 그러나 않고 인자 와가지고 결정적으로 도와줘야 될 때 외면하고. 황교안 전 총리께서 오늘 광화문에서 이공삼공 청년들과 함께 신당 창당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신당을 창당을 한다네요. 부정선거 증거는 차고 넘친답니다. 싸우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보수, 보수 우파 재건을 위해서 저는 이분은 뭐 깔 게 없기 때문에 진심으로 해주실 거라 저는, 그리고 또 때 되면은 단일화도 또 해주실 거고 이분은 믿습니다. 실제로 부정선거 혼자 목이 터져라 진짜 이런 분은 스토리가 있잖아요. 감, 감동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한테 뻑 깔 수 있습니까? 한눈에 뭐 마음에 드는 게 있어야 그 사람을 좋아하든지 죽기 살기로 찍든지 하지. 사람들, 젊은 사람도 좀 따르고 하니까 하다가 뭐 김문수 후보하고 합치든지 윤어게인하고 합치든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 우리의 보수 우파의 대통령 신당 창당을 할지 그게 사실 좀 궁금하네요. 안 그러면 국힘에 남아가지고 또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번에 김문수 후보 본투표에서 십사 퍼센트 이기는 거는 그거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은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들이 다 찍은 겁니다. 김문수, 어느 날 김문수한테 그렇게, 그렇게 안 하죠. 감정이 어디 그렇게 됩니까? 같은 보수 우파니까 찍어, 찍는 것도 있었지만 그분들이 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마음속으로 지지하는 분들입니다. 안 그러면 국힘에 남, 남아서 당권을 장악하든지 신당을 창당하든지, 저는 이런 분은 스토리가 있기, 감동이 있고 스토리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진심이 있는 분이잖아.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이런 분은 창당을 하면은 거듭난 보수 우파 깨지는 거, 저는 이제는 대통령 선거 끝났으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인데, 깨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깨질 것 같으면 깨지고, 저거 어차피 인간 안 됩니다. 저 국, 국힘에 그 옳은 놈 어디 있습니까? 그거 전부 다 개판 지팔 흔들고 뭐 어차피 결정적일 때 대통령 패대기 쳐보고 뭐 저 기대할 거 없어요. 뭐 이놈 저놈 이제 대통령 선거 때는 할 수 없어서 같이 가지만 다 끌어안고 갈 수는 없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신당 만들면 신당 만들고 또 합치고 이념이 맞아야 됩니다. 현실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정치적 이념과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보수 우파면 보수 우파, 좌파면 좌파, 그런 것도 없이 줏대 없이 왔다리 갔다리 그런 거는 안 되죠. 두 번째는 조직력, 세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력 없이 정치 시작 못해요. 아무리 똑똑해도 지지자가 없는데 무슨 정치를 합니까? 지 혼자 뭐 나가면 찍어주나 누가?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민적 지지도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에 세 가지만 되면 정치 자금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그럼 정치하는데 뭐, 뭐 특별히 문제될 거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윤어게인의 윤상현을 비롯해서 우리 이공삼공 청년들, 그리고 강력 지지자들, 저를 포함해서 육공, 칠공, 팔공 형님들, 이 뭐 윤석열 신당 만들면은 여기 참여 안 할 사람 저는 없습니다. 처음에는 인원, 인원이 좀 적더라도 충분히 국민의힘, 기존에 있는 국민의힘 저거 다 갈아엎고도 결국은 똘똘 뭉칠 수 있는 사람끼리만 뭉쳐서 얄팍한 놈들 빼고 가발 같은, 요번에 문수 형님이 어떻게 나올지, 지금 문수 형님이 정치 구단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이재명이 저 횡포에 등살에 이겨낼 놈은 한동훈 같은 거 이런 거 해가지고 누가 따라갑니까? 따라가기 힘들어요. 진짜 진정한 지도자 김문수 형님이나 윤석열 신당이나 한 이 정도 돼야 따라가지. 황교안 총리도 좀 약하고요. 세력들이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스토리가 윤석열 대통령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정치적 입지가 좀, 좀 좁잖아요. 그러니까 밀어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지도자를 세워야 같이 참여하면 되잖아. 한 팀으로.
그래서 우리 이 지난 선거는 졌는 거에 대해서 왈가왈가 할 필요가 없어요. 방법 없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지금 검찰 빼고 다 장악해가 있는 상태인데 대통령이 당하는 걸 봤잖아요. 그럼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잖아. 그보다 더 강력하게 지도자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우리는 피해를 안 봐야 됩니다. 화내고 감정 조절 안 해가지고 대들다가 보수우파 오히려 피해보고 그런 피해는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싸움을 왜 합니까? 지도자가 나타날 때까지 움츠리고, 좌파도 옛날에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저가 때가 딱 만나니까 나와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우리도 이제 패배를 인정하고 부정선거라고 졌다고 자꾸 그렇게 핑계대지 말라니까요. 싸움에서 전쟁에서 졌습니다. 저도 <laughs> 짜증내는 게 아니라 저 전들 와 왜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부산이 지금 좀 무너지는 게 저는 가장 속상하고, 뭐 충청도 뭐 충청도도 좀 섭섭하죠. 윤 대통령 할 때 올 빨간색이었는데 요번에 다 깨졌으니까, 야, 윤석열 처벌 받을 걸 알면서 그렇게 안 밀어준다. 섭섭했고, 우리 피케이 형님 누나들 이재명이 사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가 웬 말입니까? 부산 경남이 보수 우파가 뭐 장난인 줄 아십니까? 이 나라를 누가 다 재건하고 누가 다 이렇게 잘 살게 했는데, 좌파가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데 공헌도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야, 좌파가 내 걸 본다면 댓글 달아봐라. 잘했으면 잘했는 게 있으면 내 칭찬해 줄게. 좌파는 백해무익이다. 백해무익. 어떤 놈을 갖다 놔도 김대중, 김, 민주화 지랄병 하는 놈 치고 경제 살린 놈 어딨노 여기. 김영삼이부터 김대중까지 아이엠에프 터져가지고 앞에 해놨는 거 다 말아먹고, 노무현, 그 다음에 문재인이, 이제 이제는 이재명인데 한번 두고 봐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또 이야기합시다. 근데 앞전에는 문재인까지 경제 말아먹으면 말아먹지 우리가 잘 사는데 보태면 자유우파가 다 했지 없어요. 잘하니 못하니 그래도 분열을 내쳐야 하는 바람에 져서 그렇지. 아무튼 형님들 누가 되든지 간에 한번 지켜보다가 또 속으로 마음 흔들리지 말고 좌파로 회딱 넘어가지 말고 문수, 문수 형님을, 윤어게인하고 문수 형님을 잘 한번 지켜보시죠. 단단한 마음으로 또 다시 힘을 내 가지고 응원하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